오늘 함께 봉독한 누가복음 17장 20절에서 21절 말씀을 본문으로 하나님의 나라는 이라는 제목으로 말씀 나누겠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가 무엇일까요? 오늘 본문에서 예수께서 당신에게 적대적인 바리새인들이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 질문하실 때 이렇게 답을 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당시에 하나님 나라의 관심이 그 당시 사람들에게 아주 지대했음을 잘 알고 있었어요. 예수님께서도 사역을 하시면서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라 선포하시며 사역을 시작하셨죠. 바리새인들의 질문에 하나님의 나라의 관심과 더불어 그 질문 속에서는 메시아성을, 즉 예수님의 메시아성을 시험하기 위해서 질문한 것입니다. 예수께서는 그들의 질문에 이것이다 저것이다 단정하고 대답하지 않으십니다. 그럼 성경 말씀을 통해 드러난 하나님의 나라는 어떻게 정의될 수 있을까요? 첫 번째로는 성도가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성도가. 저와 여러분 어느 나라 사람입니까? 대한민국 사람이죠. 이 땅에 대한민국 국적의 사람이지만 영적으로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입니다. 그럼 하나님 나라는 어떤 나라일까요? 베드로전서 2장 9절을 보시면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20절에 빌립보서 3장 20절에 보면 그러나 우리는 시민권이 하늘에 있는지라 거기로부터 구원하는 자 곧 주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노니. 이렇게 성경은 우리에 대해서 성도가 곧 하나님의 나라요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나라로 인정을 받으려면 세 가지의 조건이 필요합니다. 알고 계신가요? 대한민국 나라가 존재하려면 역시 세 가지 조건이 필요합니다. 첫 번째가 영토, 그리고 주권, 그리고 국민입니다. 이 중 어느 것 하나라도 부족하면 나라라고 볼 수가 없습니다. 그럼 성도는 어떻게 하나님의 나라일까요? 대한민국처럼 영토가 있고 주권이 있고 국민이 있는 똑같은 우리도 하나님의 나라가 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영토, 우리 몸이 곧 하나님 나라의 영토예요. 그리고 주권은 하나님께 있습니다. 그리고 국민은 우리 자신이 국민이에요. 그러니 우리 각 성도들 한 사람 한 사람이 하나님의 나라라는 거예요. 여러분 믿으십니까?
현재 전 세계에서 가장 힘 있는 나라가 어느 나라죠? 미국이죠. 미국이라는 나라의 시민권이 있으면 사람들은 부러워요. 와, 미국 시민권자. 세계 최강대국 미국에서 누릴 수 있는 모든 혜택과 권리를 누리겠구나. 요즘에도 그런지 모르지만 예전에는 원정 출산을 많이 당했어요. 미국은 속지주의라서 미국에서 태어난 아이들은 다 미국의 시민권을 줍니다. 그러니 내 자녀가 미국의 시민권을 받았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소망이 있는 거예요. 왜? 그 나라 시민권을 갖고 있으면 그만큼 많은 혜택과 권리를 누릴 수 있으니까. 세상의 강대국의 시민권도 이렇게 부러워하는데 우리는 어느 나라의 시민권자입니까? 하나님 나라의 시민권자. 할렐루야.
아멘.
아멘.
여러분, 하나님 나라의 시민권자는 세상 그 어떤 초강대국 시민권보다 더 좋은 시민권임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아멘.
더 큰 권리와 더 큰 혜택과 더 놀라운 축복이 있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의 상속자가 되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의 백성인 이 천국 시민권을 우리가 소유한 거예요. 성도들이 곧 하나님이 통치하는 나라입니다. 천국의 시민권자. 그래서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의 통치가 임하는 나라, 곧 하나님의 나라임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아멘.
아멘.
대한민국 대사관이 다른 나라에 있어도 그 대사관은 그 대한민국 법에 따르게 됩니다. 그 나라에 있지만 대한민국 영토고 대한민국 법에 다 저촉이 되는 거예요. 이처럼 우리가 이 세상에 살아가고 있지만 하나님 나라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시민권자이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다스리시고 하나님의 말씀이 적용되고 세상의 주관자인 악한 영이 우리를 어떻게 할 수 없는 거룩한 나라라는 거예요. 세상의 악한 영들이 얼마나 활개치는지 몰라요. 그러나 여러분 두려워하실 필요 없어요. 여러분은 하나님의 나라기 때문에 하나님이 통치하시고 하나님의 주권이 있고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과 함께하기 때문에 악한 영들이 감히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아멘.
대한민국 대사관도 외국에 있지만 그 나라가 대한민국 대사관을 어떻게 할 수는 없습니다. 비록 이 땅에 살아가고 있지만 천국의 시민권자, 하나님 나라, 거룩한 나라로 살아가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두 번째는 하나님의 나라는 사랑의 아들의 나라입니다. 사랑의 아들의 나라. 하나님 나라는 예수님이 주인 되시고 통치하는 나라예요. 나라의 주권이 예수님께 있어요. 아이들이 초등학교를 입학하면요, 제일 먼저 하는 것이 이름 스티커를 붙이는 일을 해요.
아이들을 키워보신 분들 기억나시죠? 필통에도 붙이고 책가방에도 붙이고 연필에도 붙이고 책에도 붙이고. 그래서 요즘에 보면 이쁜 이름 스티커를 제작해서 아이들한테 다 붙여줘요. 저희 딸이 초등학교 입학했을 때도 제 기억이 나요. 다 붙여줬어요. 잃어버릴까. 이하은, 이하은, 이하은. 그러면 이하은 그 스티커가 붙여있는 책가방은 누구 겁니까? 이하은 거예요. 그 필통도 이하은 거예요. 다른 친구가 가져갈 수 없어. 이름이 딱 붙어있는데. 그 물건의 주인이 이하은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에게도 뒤에 스티커가 붙어있는 거 아세요? 뭐라고 붙어있어요? 예수님 이렇게 붙어있어요. 여러분은 누구의 것이냐면 예수님의 것이에요. 예수님이 여러분을 다스리시고 통치하세요. 세상 사람들한테 내 뒤에 그리고 나의 모습 속에 예수님이라고 이렇게 붙어있는 모습으로 살아가셔야죠. 그리고 여러분이 그걸 아셔야 돼요. 내가 어느 곳에 가든 난 예수님 짤이다. 난 예수님 거다. 예수님이 나의 주인이시다. 그러면 어디를 가도 여러분 두려워하실 필요가 없어요. 난 예수님 건데요. 예수님 나와 함께 하십니다. 안 보이십니까? 여기 뒤에 한번 보세요. 예수님 스티커 잘 붙어 계시나? 네. 집사님 붙어 계시죠? 네. 그래서 우리의 주인이 예수 그리스도시고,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라면 이 하나님의 나라를 다스리는 분이 사랑의 아들의 나라를 통치하시는 예수님이신 걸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골로새서 1장 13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계세요. 그가 우리를 흑암의 권세에서 건져내사 그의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옮기셨으니. 아멘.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서 구원을 이루시고 우리의 주인이 되셔서 지금 교회와 믿음의 성도들을 다스리시고 계십니다. 예수님께서 다스리시는 이 하나님의 나라는 현재적이면서 동시에 미래적이에요. 예수님을 믿는 우리 안에 예수님이 계시고 그 예수님이 다스리는 우리는 이 공동체, 우리 교회는 현재적인 하나님의 나라의 임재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그리고 미래적으로 새하늘과 새 땅의 도래와 예수께서 그 나라를 영원히 통치하실 것입니다. 이미 우리 안에 임한 하나님의 나라가 여러분에게 얼마나 경험되고 맛보며 살아가고 있습니까? 여러분, 복음의 속성을 좀 이해하실 필요가 있어요. 그리고 복음의 능력을 갖추는 자세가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복음은요, 우리로부터 시작된 게 아니라 위에서부터 아래로 임했어요.
영어로는 upside down이에요. 성육신 사건을 말하는 겁니다. 성육신 사건. 하나님께서 이 땅으로 오셨어요. 그리고 우리 안에서 밖으로 임하는 인사이드 아웃이 있어요. 하나님 나라의 구현입니다. 예수께서 성육신하시고 말씀으로 지금 우리 가운데 계십니다. 이것이 하나님 나라의 실체예요. 그러므로 바리새인들은 지금 철저히 이 진리를 깨닫지 못하고 있어요. 그들은 지역적이고 육신적인 천국관을 갖고 있었어요. 예수님께서는 무영적인 영적인 하나님 나라를 지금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로마서 14장 17절에 보면 또 비유로 말씀하시되 천국은 마치 여자가 가루 서말 속에 갖다 넣은 전부 부풀게 한 누룩과 같다라고 말씀합니다. 로마서 17장이 빠졌네요. 마태복음 13장 33절의 말씀이고 로마서 14장 17절은 제가 지금 읽어드린 것 같이 하나님 나라는 먹는 것과 마시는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 안에 있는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하는 하나님의 나라는 그냥 먹는 것, 마시는 것 같은 이런 눈으로 보이는 하나님 나라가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는 성령 안에 있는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이 하나님 나라고 예수 그리스도의 통치가 있는 나라라면 여러분 안에 무엇이 있냐면 성령을 통해 우리가 누리는 의와 평강과 희락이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렇게 누리고 사십니까? 여러분 하나님 나라로 살고 계세요? 여러분 안에 의와 평강과 희락이 있습니까? 아니면은 근심과 두려움과 걱정과 염려가 있습니까? 하나님 나라를 누리고 사세요. 1972년 나운영 장로와 오소은 조이수 목사님께서 어린이 찬송가에 실은 히브리 곡조 복음성가가 있어요. 사막에 샘이 넘쳐 흐르리라. 하나님 나라를 표현하고 있어요. 이 가사가 이렇습니다. 사자들이 어린 양과 뛰놀고 어린이와 같이 뒹굴고 참사랑과 기쁨이 있는 그 나라. 독사굴에 어린이가 손을 넣어도 장난을 쳐도 물지 않는 참사랑과 기쁨이 있는 그 나라. 이 나라가 멀리 있는 나라가 아니라 지금 이미 임재한 하나님의 나라임을 믿으셔야 돼요. 여러분 안에 임재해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안에서 정말 이런 의와 평강과 희락, 즉 기쁨을 좀 누리며 사시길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성육신하시고 십자가에서 이미 복음을 다 이루셨어요. 그럼 우리를 통해 하나님 나라가 이제는 구현돼야 돼요. 나를 통해 하나님 나라가 드러나야 된다는 거예요. 세상에 예수 믿지 않는 자들하고는 분명히 다른 모습의 삶의 증거들이, 모습들이 여러분을 통해서 나타나요. 그게 하나님 나라의 구현입니다. 우리가 그 능력을 믿고 누리며 기쁨으로 살아가야 돼요. 이 복음의 능력으로 이미 하나님의 나라는 도래하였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도래할 새하늘과 새 땅 하나님의 나라도 경험할 수 있는 거예요. 지금 여러분 안에 하나님 나라가 없다면 앞으로 도래할 하나님 나라도 여러분에게 임할 수가 없는 거예요. 너무나 중요한 진리입니다. 여러분에게 지금 임한 예수 그리스도의 통치는 지금만 통치하시는 게 아니라 영원토록 우리를 통치하시고 사랑의 아들의 나라에 우리를 백성으로 삼아주시는 그 주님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그리스도께서 통치하는 사랑의 아들의 나라에서 우리 개인과 교회 공동체가 참사랑과 기쁨의 그 나라를 누리며 살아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 번째는 이루어져 가는 나라예요. 이제 화면을 참고하시면 됩니다. 마태복음 13장 33절에 또 비유로 말씀하시되 천국은 마치 여자가 가루 서말 속에 갖다 넣어 전부 부풀게 한 누룩과 같으니라. 이 말씀은 누룩이 발효하는 것처럼 인간의 눈에 감지되진 않으나 결국 온 밀가루에 퍼져 부풀게 하듯이 천국도 그러하다라는 말씀입니다. 자, 영어로는 already come here, 이미 와 있고 completing, 완성되어 가는 나라라는 거예요. 예수님 당시 유대인들은 로마의 그 식민 통치의 아래에 있었습니다. 그리고 식민 통치는 지속되고 계속되고 있었어요. 외적으로는 아무런 상황의 변화가 없었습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나라가 왔다라고 선언하는데 유대인들은 도저히 받아들일 수가 없었어요. 그리고 예수님께서 자신을 성부와 구별하시면서도 때때로 내가 하나님이다 하시는 예수님 그 말씀을 받아들일 수가 없었어요. 그가 선언하시는 하나님의 나라를 현실적으로 믿을 수가 없었어요. 그들은 정치적인 메시아를 원하는 거예요. 로마의 압제부터 자유하게 하고 정말 그 나라 이스라엘을 강성하게 하는 메시아를 기다렸던 거예요. 결국 그들은 예수님을 받아들이지 못하고 그 말을 믿지 못했습니다. 자신들의 기존 사고방식과 일치하지 않는 예수님의 말씀을 도저히 받아들일 수 없었던 거예요.
그들은, 당시 유대인들은 하나님 나라가 임하는 것은 외적으로 눈에 보이는 것, 그렇게 임해야 된다고 생각했어요. 그런 생각을 갖고 바리새인들은 이렇게 예수님께 물어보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가 도대체 언제 임하나이까? 오늘 본문 20절 21절을 함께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바리새인들이 하나님의 나라가 어느 때에 임하나이까 묻거늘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하나님의 나라는 볼 수 있게 임하는 것이 아니요 또 여기 있다 저기 있다고도 못하리니 하나님의 나라는 너희 안에 있으리라. 아멘. 그들은 몰랐어요. 바로 지금 자신들과 말씀을 나누신 예수님이 있는 그 순간 그곳이 영적으로 하나님 나라가 임하고 있다는 것을 몰랐습니다. 예수님의 존재와 그분의 말씀이 통치하는 나라가 지금 유대인들은 영적 소경이 돼서 볼 수 없고 느낄 수가 없었던 거예요. 여전히 물리적인 하나님 나라가 오기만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교회 다니시는 성도님들도 하나님 나라는 죽어서 가는 곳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러나 하나님 나라는 이미 우리 안에 와 있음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는 최종적으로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 새하늘과 새 땅, 영적 물리적으로 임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누가복음 22장에 주의 만찬 중에 이렇게 말씀하세요. 나라에서 이루기까지, 나라가 임할 때까지. 하나님의 나라는 이루어져 가는 나라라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져 가는 것은 역사의 주관자 되시는 하나님께서 그분의 계획과 섭리 가운데 만들어 가시는 거예요. 언뜻 보면 세상의 역사를 사람들이 만들어 간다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하지만 세상의 진짜 역사를 주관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성경의 역사를 봐도 우리는 그 사실을 분명히 알 수 있습니다. 사도행전에서 예루살렘 교회가 빠르게 부흥하고 많은 사람들이 그 교회에 모였어요. 그들은 주 안에서 기쁨으로 예배드리고 주 예수 그리스도를 찬양하며 행복했습니다. 그러나 예루살렘 교회에 박해가 시작됐어요. 스데반 집사가 순교하며 많은 성도들이 고난을 당했습니다. 이 상황만 보면 예루살렘 교회의 슬픈 역사같이 보여요. 예루살렘 교회가 박해로 인해 많은 성도들이 핍박을 받고 세계 곳곳으로 흩어졌어요. 결국 이 일을 통해서 세계 곳곳으로 복음이 전파되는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가 이루어집니다.
자, 한번 생각해 보세요. 당시 예루살렘 교회가 10,000명이 넘는 성도들로 급성장하고 있었어요. 그 공동체 안은 더할 나위 없이 좋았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당신의 뜻을 성취하기 위해서 예루살렘 교회의 박해를 시작하십니다. 허락하십니다. 그리고 복음으로 하나님 나라가 확장되고 이루어져 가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었어요. 우리나라 기독교 역사도 보면 핍박과 박해 속에서 우리의 믿음의 선배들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오직 말씀으로 모두 예배하고 기도하기에 힘썼어요. 일제의 압제 속에 고통스러운 역사의 시간 속에서 1904년, 1907년 우리나라는 놀라운 부흥운동이 시작됐습니다. 당시 고통스러운 그런 박해 속에서도 이기적인 마음을 버리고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했어요. 그때부터 우리나라의 기독교의 부흥은 시작되었습니다. 일제강점기라는 슬픈 역사 속에서도 하나님께서는 일하셨어요. 그리고 지금 이 땅 대한민국의 놀라운 부흥의 복음의 열매가 맺혀진 거예요. 겉으로 눈으로 보면 그냥 사람들이 만들어가는 역사처럼 보일지 몰라도 실체는 하나님이 그 역사를 주관해서 이루어 가시는 거예요. 그러니 결국 이 세상의 모든 역사는 하나님의 주관 아래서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가는 과정으로 보시면 됩니다.
아멘.
지금도 우리는 그 과정 속에 있어요. 그런데 거의 마지막 과정인 것은 분명합니다. 이제 주님이 오실 날이 얼마 안 남았어요. 그럼 여러분, 하나님 나라는 이루어져 간다는 걸 이제 알았죠. 그럼 우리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 가는데 우리가 해야 할 사명을 이미 주님이 주셨어요. 그게 무엇입니까? 한 영혼 한 영혼 복음을 전해서 벽돌 한 장 한 장이 쌓여져 가듯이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 가라는 것이 우리의 사명입니다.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져 갈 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증인돼서 그 복음을 전할 때 여러분은 하나님의 역사에 쓰임받는 성도들이 되시는 거예요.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너희가 하나님의 나라라고 지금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너희가 이 나라를 이루어갈 주체라고 말씀하세요. 하나님 모든 걸 하실 수 있지만 우리와 함께 일하시길 원하세요. 함께 이루어가시길 원하세요. 그래서 여러분을 부르신 거예요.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어둠 가운데 세상 가운데 두지 않고 불러내어 지금 예배의 자리에 예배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백성 삼으시고 하나님 나라라 말씀하시는 것은 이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 가라라는 주님의 뜻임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아멘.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통치가 임하는 거룩한 나라입니다. 하나님의 나라예요. 그리고 그 하나님 나라에서 누릴 수 있는 의와 평강이 이미 우리 안에 누려지고 있음에 감사해야 돼요. 그리고 최종적으로 하나님 나라가 완성될 때까지 이루어져가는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가 함께 세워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세상 속에 살고 있지만 내가 곧 하나님 나라요, 내가 천국의 시민권자라는 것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사랑의 아들의 나라, 예수께서 통치하신 나라의 증인이 되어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가는 저와 여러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